이제 나머지는 강화 장갑, 굴착기, 그리고 보안증. 저 아직 그때 저 굴착기는 진짜 아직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한, 한 번인가? 두 번, 한 번 정도 이거 해봤는데 뭐 어디서 나올 포인트를 못 찾겠더라고요, 저거. 그래가지고 좀 해놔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그 어디냐. 아, 저, 저게 아닌가? 그 어디냐. 저거 같은, 안돼? 그건 좀 다른데. 거리가 거긴 먼데. 그 어차피 밑에 그 터널 그쪽 거기 관련으로, 어, 저거 하는 거일 텐데 아마 해봤자.
Speaking from extensive personal experience, if you're planning on punching right through the front of a hornet's nest, you better be wearing gloves, or in this case, the experimental new body armor being developed by our friends at Merryweather Security over at Humane Labs.
이거 혹시 어, 역시 휴메인이네요, 이거. 싱글에서 했던 그, 예, 마이클 그거 그거네요. 그거 마이클 해가지고 이쪽 휴메인 이제 역 거꾸로 들어가는 거. 저희는 이제, 이제 플레이어 쪽은 이제 그 강제로, 아, 강제, 강제는 아니고 이제 탈출용이죠. 탈출용으로 했었었는데 이제 다음으로는 딩이. 아마 영상상은 저 뭐냐, 예, 이게 잘려 있긴 할 텐데 지금은 사이렌 울리긴 하죠. 예, 그 이유가 잠깐 그 좀 뭐냐, 아, 이거 그냥 오프레서 들고 이쪽 와서도 될 것 같은데 그 뭐냐, 그 이거로 한번 또 저장해볼까 하고서 해봤더니 예, 안 되긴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오는 김에 그 어디냐 휴메인 쪽에 로건이 잡히길래 어, 그냥 쏘, 그냥 쏘자고 그냥 쐈더니 예, 뭐 별 뜨더라고. 별 뜨고 저 사이렌 경보 뜨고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뭐, 예, 사이렌 소리가, 예, 들리긴 하는데. 네, 그리고 요 임무는 그 뭐시냐, 제가 봤을 때는 sneaking 플레이, 예, 그 잠입이 좀 잘 안 되는 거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요거 다른 음, 그 이거 말고 다른 쪽 휴메인 임무는 그 애들이 다 이제 어느 정도 시야라든가 그게 있어가지고 그, 그 좀 건물 밖에 있다 보니까 한 명씩 뭐 이제 수찰 도는 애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없애면서 진행할 수 있더라고. 보니까 제가 마지막에 한번 연습 삼아 뭔가 해봤는데 마지막 세 명 남았을 때 그 조금
Keep swimming. You trust me, right? I haven't lied to you before, or if I have, it was for your own good. Look, I promise there's a light at the end of that deathly cold industrial sewer, even if it is coming from the torch attachment on a Merryweather Operative's rifle.
이제 뭐 사격을 잘못해가지고 좀 걸리긴 했었었는데, 근데 그거 말고 지금 뭐냐 그 먼저 앞에서 봤듯이 그 금고 폭발물인가? 그거 뺐을 때 카운트다운 다 되면은 이제 적 따라오는 거 보면 분명 그 뭐시냐 어차피 없애더라도 적은 분명히 그 헬리콥터 붙긴 하겠죠? 그 타이머가 뜨긴 뜨겠니까. 네, 다 도착했네요, 이거. 이거 나가는 위치가 어디더라? 아마 그 어디냐, 그 기본 휴맨 그 입구, 예전에 입구 거기 말고 다른 데던 것 같던데? 이거 아닌가? 엘리베이터 문 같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 불법에다가 소음기 안 달아놨네.
All right, you're in.
뭐야? 설마 무한 로딩이 아니구나. 여기로도 들어갈 수 있네 바로. 그럼 나중에 여기로 들어오는 게 낫지 않나? 근데 문제는, 아, 그게 아니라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또 나가는 입구가 바로 여기면은 좀 이, 괜찮은 건가? 일단 이쪽은 없고, 뭐 뒤에 뜬 거 같은데 지금? 얘는 또 어디서 나온 거야 갑자기 이거? 설마 저 엘리베이터로 들어왔다면 좀.
Get your ass back!
You are mine! Back up!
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우, 야야야, 불불불.
Say something!
Perfect. You can't swim out, obviously, so you'll need to find a door.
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서 버그도 안 걸리면 뭐 다행이긴 할 텐데, 일단은
Those are some angry mercenaries.
일부러 죽은 다음에
Choppers on standby. Get to them if you can.
망할? 이게 휴맨 위치 포인트가 이게 좀 안 좋았지. 이게 아마 기억상 맞다면 도, 건물 안쪽에는 거의 없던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아마. 하지만 예, 후다닥 안으로 또 다시 들어가서, 그리고 여기 안에 버자드 있었었는데 그거 아마 내가 제가 아마 공격해가지고 네, 없, 없어진 것 같은데? 아니, 일부러 쏘지 말걸 그랬나? 아, 이럴 때는 또 그 뭐냐, 아마 그 뭐냐, 헬리콥터 요청은 요 안에서 아마 될 거 아닌가? 네, 요렇게 해서 일단 탈출. 두 개를 배달하는데 여기에도 예, 적헬기가 붙기는 하네요. 이게 일단 내리고, 오케이, 배달 완료. 예, 이것도 이렇게 해서 준비.